백스윙 올라가. 백스윙 당연히 직선으로 해서 올라가. 여기서 중력을 느끼세요. 중력. 그렇지. 이렇게 헤드 무게라고 할게요. 이렇게 중력. 이건 중력을 못 느끼는 거죠. 자, 쓱. 그렇죠. 올라갔을 때 한번 쓱. 이게 쉬었다 내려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쉬었다 내려와도 돼요. 근데 쉬었다 내려오는 것이 바이킹 올라갔을 때 정말로 멈췄다가 이렇게 멈췄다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, 둘. 이것도 지금 쉬는 거거든요. 하나, 둘. 이때 중력을 느끼는 거예요. 힘을 딱 한번 빼고 놓고. 자, 보세요. 요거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백스윙. 백스윙을 해서 하나, 둘, 이런 느낌이에요. 약간 백스윙 top에서 쉬는 건 아니지만 쉬는 거예요. 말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. 자, 중력을 느끼는 거예요. 중력. 하나, 둘. 그렇죠. 끊기는 것 같지만 멈추는 것 같지만 멈추지 않는 거죠. 멈추는 것 같지만 멈추지 않는 거예요. 중력을 느끼고, 그렇죠. 중력을 느낀다는 건 힘이 빠졌다는 거죠. 힘이 빠졌다는 거예요. 그거를 임팩트에 놓는 거예요. 어깨 가는 것도 좋고 팔 피는 것도 좋고 하지만 한두 번씩은 그네나 그네 왔다 갔다 하죠. 이렇게 그네 바이킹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바이킹 올라갔다 내려오고 그네 탈 때 그네 올라갔다 내려올 때 그 중력을 탁, 그렇죠. 세게 치지 마시고 한번 하루 정도는 날을 잡아서 그냥 롱아이언 잡고 5번이나 4번 아이언 잡고 백스윙 top에서 멈추지 않지만 멈추는 느낌으로.